원피스 해군 중장의 모험. 3스타들과 그의 부하. 3스타들과 그의 부하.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야 이거? 코비 대령. 야, 이 새끼 대령 됐냐? 얘 그거잖아. 원피스 초반에 나오는 애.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됐군.
아따, 어떻게 대령했노? 갑판이나 닦던 놈이 어떻게 한 방에 되죠? 아따, 계급 올리기 쉽구만. 임펠타운 레벨 5 탈옥수. 아니 뭐 씨발 이렇게 별 달기가 쉬워서야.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실이구나 이거. 브금이랍시고 아래 잔잔하게 깔리는 거 못 끄냐 이거? 부활도 있네. 야, 이거 있다 이거. 가스 속도 올리는 거. 지회 일시무적. 지회는 뭐냐? 직원, 람각, 육식수련. 아니 줄 잘 서면은 조선에서도 가능함이긴 한데 그건 둘째치고 너무 빨리 달잖아.
시간이 돼.
얘 뭐 복무 며칠 했다고 벌써 별 달고 있냐 이거. 복무 며칠 했다고 갑판 닦기가 갑자기 나 대령이요 이러고 나오냐. 뭐야 이거. 악마의 열매 2개 먹으면 사망. 먹다가 탈나면 몰라요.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
난격! 만화 특! 계급 높을수록 강함. 아, 근데 국룰이긴 해.
한번 해보자.
국룰이긴 해. 이게 소녀, 이거 배틀물에서는 계급 높을수록 센 게 국룰이긴 해.
훌륭한 결정.
<laughs> 배틀물 특이긴 해. 국룰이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한번 해보자.
설녀 하피모네.
시간이 돼.
아니 근데 계급 높을수록 센 거는 둘째치고 이게 너무 빨리 단다 이거야. 그냥 그렇다고. 그냥 그렇다고! 난격의 존 자이언트.
훌륭한 결정이야. 안녕하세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이거 스킬은 더 고급 스킬 안 되나 캐리어? 이게 악마의 열매 먹어야 되는 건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배리어! 배리어로 방어 능력을 얻게 되었다.
한번 해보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야 이거 스토리냐? 악마의 열매 능력 barrier! Defensive 수동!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laughs> Defensive 수동! 야 심지어 이거 에너지 다 쓰지도 못해 이거. 지속시간 존나 짧아가지고. 지속시간 존나 짧아서 다 쓰지도 못해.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거 한 번밖에 못하냐?
뭐죠? 반갑습니다. 예, 갑니다. 껌이지. 예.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야 뭐야 무적 깜빡이 좋은데? 지속 이거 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쿨도 되게 준수하고. 야 이거 사라 이거. 저거 기술 저 좋네 저거. <coughs> 가스젠도 사고. 야 근데 우리 중장의 모험 아니었냐? 3스타와 친구들이라며. 3스타와 친구들인데 대령이 있냐? 뭐지? 얘네들도 곧 3스타가 된다는 소린가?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밀짚모자 루피! 뭐야? 딱대! 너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고무고무 고무인간. <coughs> 죽어줘야겠다.
일정 시간마다 고스트 타격. 한 번 더 사면 풀템이네. 그러면 battle up 하면 되겠지? 스킬이 배틀이니까. 난경. 야, 근데 이거 스킬 유닛들이 다 무적이 아니어서 좀 극혐이다. 과고 5억의 해적 돈친자오. 부활 썼냐? 뭐지? 저 뒤지면은 부활 이거 defiler도 없어지는 거냐? 그냥 캐릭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건가? 아, 3스타와 친구들. 아, 얘네가 3스타와 친구들의 친구들이구나. 그걸 생각 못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나 두 번밖에 안 사는데. 방업은 의미 없는 것 같고 적들 데미지가 존나 세서. 얘들아 살려줘! 아, 중앙에 있으면 안 되겠네. 야, 공업 엄청 싸! 공업 엄청 싸. 야, 저 템플러한테 붙지 마라. 야, 뭐야 이거 여러 마리구나. 아, 길 뭐야! 나는 거인 중장 존 자이언트. 나는 죽지 않는다. 아, 존나 세. 야, 가스 속도 사는 게 한 번밖에 안 돼가지고 스킬 돌릴 그게 안 되는데? 포션 먹기 급급해. 아, 레이스 미쳤나? 저 딜도 엄청 세네. 돌아버린 거냐? 뒷북 실화냐? 스킬 무적 아니라고. 스킬 유닛 무적 아니라고. 죽어! 뭐야, 45만 베리가 45 미네랄이야? 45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레베카! 오, 죽어라! 저주받은 년 죽어버려!
왕시의 자. 아, 존나 오반데. 아, 일단 사는데 전념. 야, 이거 이제 보니 3파전이네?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별개의 세력이네. 3파전이잖아. 무려 3파전. 3파전을 구현한 갓겜. 이것이 바로 3스타의 모험. 포션을 사용할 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사용합시다. 항상 감사하십시오. 뭔데 이거? 한놈 탈출. 야, 나 공업해가지고 배틀 되게 세다. 쭉쭉 따는데? 다들 스킬 공업해. <coughs> 스킬 공업 장난 아니겠어. 야, 방업 효율이 나오냐? 존나 비싼데? 공업처럼 싸도 이거 못할 판에 이거. 공업보다 비싸. 언제까지 싸워야 되냐 이거. 아, 야, 나 근데 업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썼어. 나 죽을 것 같아! 얘들아, 나 죽을 것 같아! 탱크! 야, 일단 지금 부활하면 죽거든? 포션 가스를 얻어야 돼. 누군가가 죽어서 미네랄을 얻어야지만 내가 부활할 수 있다. 아, 뭐야! 아, 왜 씨발 자동 부활이? 아니, 포션에 돈이 쳐들어! 오! 돈이 딱 들어왔다. 근데 이제 한 번밖에 더 못 써.
아, 씨발 안 박혀. 야, 뭐야 이거. 이 흰색 저글링 다 패는데? 다 패고 그 돈으로 내가 포션에 쓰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 포션에 미네랄만 들던지 가스만 들던지 하나만 내야 될 거 아니야. <coughs> 미네랄이랑 가스를 다 쳐먹으니까 포션 쓰면서 씨발 스킬을 못 쓰잖아. 업글도 못하고. 아니면은 돈만 들어도 돼. 돈만 16미네랄 들어도. 이러면은 돈을 포션으로 굴리면서 가스를 스킬로 쓰는데 이 둘 다 쳐먹으니까 그냥 포션 빨기 급급하잖아. 아무것도 못하고.
훌륭한 결정이야.
야, 뭐야, 저걸 죽었냐? 살아있네? 야, 이게 그렇다고 포션을 막 한두 번 빨고 막 이런 적게 쓰는 맵이 아니야. 존나 세가지고 포션을 항상 먹어야 된다고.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아니 스카웃 어디 갔는데?
베스핀 가스가
내 스킬 어디 갔는데?
베스핀 가스가
아니 내 스킬 어디 가냐고! 스킬 왜 안 나오냐고! <laughs> 스카웃 뽑았잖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데? 뭐야 지금 이거 대사하는 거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트리거 킬이 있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 어쩌라고. 여기까지 완성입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심지어 다 만들어 놓지도 않았네.
아군이
재밌다! 즐겁다! GG.